네, 2021년 1월 12일 화요일 경향신문 1면 기사입니다. 전 국민 백신 무료 접종, 주택 공급 확대하겠다. 문재인 대통령은 11일 코로나19 백신과 관련해 우선순위에 따라 순서대로 전 국민이 무료로 접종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다. 또 부동산 문제에 대해 매우 송구하다며 처음으로 사과 입장을 표명하고 공급 확대에 역점을 두겠다고 강조했다. 임기 5년차를 맞아 코로나19 극복과 민생경제 분야에서의 성과를 통해 안정적인 국정 운영의 동력을 확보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된다. 문 대통령은 이날 청와대에서 발표한 국민이 만든 희망, 회복, 포용, 도약 제목의 신년사에서 다음 달이면 백신 접종을 시작할 수 있다며 이같이 말했다. 정부는 글로벌 제약사로부터 5,600만 명분의 코로나19 백신을 확보했으며 1월 중 백신 접종 계획을 마련해 2월 말부터 전 국민에 대해 무료 접종을 순차적으로 실시할 계획이다. 문 대통령은 이제는 드디어 어두운 터널의 끝이 보인다. 불확실성이 많이 걷혀 이제는 예측하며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되었다면서 올해 우리는 온전히 일상을 회복하고 빠르고 강한 경제 회복으로 새로운 시대의 선도 국가로 도약할 것이라고 했다. 이어 문 대통령은 우리 경제는 올해 상반기에 코로나19 이전 수준을 회복하게 될 것이라며 민생 경제의 핵심은 일자리로 지난해보다 5조 원 늘어난 30조 5천억 원의 일자리 예산을 1분기에 집중 투입하겠다고 밝혔다. 또 코로나19로 더 깊어진 격차를 줄이는 포용적인 회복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. 사회, 고용, 안전망 확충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다. 특히 문 대통령은 주거 문제의 어려움으로 낙심이 큰 국민들께는 매우 송구한 마음이라며 주거 안정을 위해 필요한 대책을 마련을 주저하지 않겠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특별히 공급 확대에 역점을 두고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다양한 주택 공급 방안을 신속히 마련하겠다고 강조했다. 부동산 투기 차단에서 공급 확대로의 부동산 정책 기조 전환 의지를 밝힌 것으로 해석된다. 한반도 평화와 관련해 문 대통령은 남북 국민들의 생존과 안전을 위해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한다며 방역, 보건 협력 필요성을 거듭 역설했다.
문 대통령은 정부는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출범에 발맞추어 한미 동맹을 강화하는 한편 멈춰있는 북미 대화와 남북 대화에서 대전환을 이룰 수 있도록 마지막 노력을 다하겠다면서 언제든 어디서든 만나고 비대면 방식으로도 대화할 수 있다는 우리 의지는 변함없다고 강조했다.